자, 실내 액정 보호 필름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저희는 ppf 재질의 무광 매트 필름. 자, 무광 매트 필름의 장점은 첫째, 시공이 매우 편합니다. 둘째, 먼지가 들어갔을 때 제거도 매우 편합니다. 자, 셋째, 그립감이 매우 좋습니다. 그러면 시공하는 방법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먼저 액정 화면을 꺼주세요. 꺼진 상태에서 자, 핸들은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주신 후 최대한 아래로 내려줍니다. 다음, 자, 실내 같은 경우는 실내 전용 install 겔이 있습니다. 필름 구매하시면 실내 전용겔을 별도로 드리니 실내 전용겔을 꼭 써주세요. 자, 가볍게 install겔을 살짝만 도포해 주신 후 자, 필름면에는 install겔을 여유있게 도포를 해주세요. 그리고 자, 오른쪽 상단부터 살짝 얹으신 후 조금 흔들어 주면서 자, 오른쪽 상단부부터 위치를 잡아줍니다. 자, 위쪽 부분을 조금씩 맞춰가면서 자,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셨으면 자, 하단부 자, 수건을 살짝 대신 후 자, 하단부를 하실 때는 자, 헤라의 방향을 반드시 보다는 살짝 틀어서 자, 오른쪽으로 할 때는 install겔을 위쪽으로 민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반대편도 똑같이 중앙 하단에서 삼분의 이 정도 지점까지 install겔을 위쪽으로 밀어줍니다. 마지막 끝부분, 끝부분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천천히 밀어주면서 install겔을 빼서 닦아줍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닦아주셨으면 윗부분 옆으로 한번 깔끔하게 squeezing 해줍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마무리가 되셨으면 글라스 타올로 자, 끝부분을 천천히 한번 닦아주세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피피에프로 시공하시면 자, 시공이 매우 편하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먼지가 들어갔더라도 매우 편하게 먼지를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립감 매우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 공조기와 오디오 컨트롤러. 자, ppf 필름에 install겔을 여유있게 뿌려줍니다. 그리고 공조기 쪽에는 뿌리실 필요가 없이 그대로 구멍만 맞춰서 얹어주세요. 살짝 흔들어 주신 후 자, 위치 한번 잡아주세요. 자, 위치를 잡으실 때는 자, 이쪽 공조기 밑에 리셋 버튼 구멍에 맞춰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위치가 잡혔으면 조그만 헤라로 천천히 천천히 여러 번 천천히 여러 번 squeeze를 해주세요.
이렇게 시공을 하면 깔끔하고 쉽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 조그 다이얼 한번 해볼게요. 디지털 키 투 옵션을 넣으신 분들은 자, 여기에 지문 센서가 있고, 옵션을 넣지 않는 분은 이렇게 지문 센서가 없어요. 구별하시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실내 부분 항상 똑같이 자, install 겔 실내 전용으로 꼭 쓰시면 됩니다. 필름에만 install 겔을 넉넉히 뿌려주세요. 그리고 위치를 천천히 잡아줍니다. 자, 이쪽 홈 부분 저 위치 잡아주면서 상하 좌우. 자, 이렇게 위치가 잡혔으면 자, 큰 기포 같은 경우는 자, 조금씩 빼줍니다. 그러면서 위쪽에서 천천히 옆으로 squeezing. 혹시가 위치가 안 맞아졌으면 다시 한번 위치를 맞춰주신 후 squeezing을 천천히, 그리고 얇은 부분 같은 경우도 필름이 늘어날 수 있으니 천천히 기포를 잘 빼주면서 squeezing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 이쪽 부분. 자, 이쪽 부분 여기 홈이 있어요. 자, 홈에 기포를 쭉 빼줍니다. 그리고 자, 그 부분을 자, 깔끔하게 위편으로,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옆으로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나머지 버튼류들 위치만 맞춰주세요. 버튼류는 한 번에 위치를 맞춰서 고정만 해주시면 추후에 천천히 점착이 되니 한 번에 squeezing을 할게요. 여기부터 가볍게 천천히 기포만 빼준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특히 또 이 홀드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곡이 있어서 기포가 차요. 이 부분 살짝 밀어서 기포를 빼주세요. 자, install 겔이 천천히 마르면서 점착이 돼요. install 겔이 마르면서 혹시 뜬 부분이 있으면 마른 후 지그시 눌러주면 확실하게 점착이 됩니다. 자, install 겔이 마르는 시간을 조금 기다려 주신 후, 자, 내일 아침이나 실내에 타신 후, 자, 이렇게 떠 있는 부분은 손으로 지그시 눌러서 빼주시면 깔끔하게 점착이 됩니다. 자, 이렇게 실내 디스플레이와 오디오 공조 패널, 조그 다이얼 시공해 봤는데요. 편하게 이렇게 그립감 자, 매우 좋고 지문 방지 효과가 있어서 지문이 전혀 남진 않습니다. 터치 같은 경우 잘 작동이 되고, 자, 오디오 공조기 패널 같은 경우도 자, 반사감이 거의 없이 실내에서 눈부심이 없이 은은하게 나오기 때문에 저반사 무광 매트 필름을 권해드립니다. 시공 편하고 깔끔하고 지문 방지 효과에 저반사까지. 자, 이상 순정보다 더 순정 같은 세인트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